앞에 보이시는 이 풍경이 바로 베네치아의 풍경은 아니에요. 이 풍경 전부 다 선착장입니다. 크루즈 선착장.
멀미하는 거 아니겠지?
자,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하나도 안 보여요.
자, 이제 오시면 됩니다.
가방은 안에 두시고 사람 다 밖으로 나오셔서 앉거나 서서 보셔야 돼요.
들어오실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근심, 걱정, 괴로움, 슬픔 모든 전부 다 이 베네치아에 있는 지중해 바다에다가 전부 다 던져버리세요. 신나게 달려와 가시겠습니다. 또 소리 지르셔도 되고요. 손 막 흔드시고 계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뛰어내리는 것만 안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우리 두 번째 배. 자, 여기 두 번째 요거 뒤에 까만색 여기 거기 너무 편안하게 뒤에 앉으시면 안 돼요.
아이, 아이.
살짝 걸쳐. 이거 계단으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계단에 앉으시면
예, 예. 준아, 엄마 봐봐.
지연이 뭐해?
찍어줘야지.
지연아.
준아, 아빠 봐.
네. 4벽이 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 오른쪽 편 보시면은 바닷물과 대물이 서로 맞닿아 있죠. 그래서 배 위에 난간에 시속 5km 이렇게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시속 5km로 다녀주시면 이렇게 얘기해도 이렇게 합니다. 추워가지고 안에 잠깐 들어가셨던 분들은 전부 다 밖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베네치아 풍경이 제 제일 뒤에 보시면은 방석, 아니 소파 위에 신발을 벗고 살짝 게을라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안 신으세요. 네, 그게 훨씬 더 잘 보이십니다. 뒤에서 살짝 서서 가셔도 되고 제가 설명드리는 걸 이렇게 전부 다 보고 가셔야 된다. 이렇게
엄마가
소파에서는 서시는 거 위험합니다. 여기. 네, 소파 위에서는 서시면 위험합니다.
지안아, 엄마 봐봐.
그렇게 소파 위에서는 서시지 말아야 됩니다. 제 목소리 들리시면은 머리 위로 손을 한번 살짝 들어주세요. 네, 제 목소리 들리시는 분들은 목소리 손을 쫙 들어주시고, 네, 지금 다 들리시죠? 예, 지금 다 들리십니다. 안 들리시는 분들, 혹시 볼륨이 작다 하시는 분들은 볼륨을 살짝 올려주시면 된다.
지안아, 고개만 돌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300년 이상 됐기 때문에 전부 다 집이 낡아 있습니다. 300년이면 얼마나 됐냐 물어보시는데 우리나라 임진왜란 할 때 있잖아요. 임진왜란이 끝날 때쯤 베네치아는 마지막으로 건물을 짓고 더 이상 새로운 건물을 짓지 않았다. 전부 다 오래되다 보니까 겉모습으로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베네치아는 건물이 전부 다 낡아 있습니다.
지안아, 여기.
요즘이 낡았으니까 옛날에 못 살던 집이구나. 삐까번쩍하니까 옛날에 잘 살던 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베네치아에서 건물 어떤 집이 잘 살던 집인가 구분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생김새를 보시지 마시고 바닷물과 대문이 만들어진 형태를 보시면 됩니다. 바닷물과 대문 사이에 인도가 있다. 배가 없는 사람들의 집이에요. 인도가 없이 바로 대문이 있다. 적어도 배 한 척은 있던 사람들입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집에 차 있는 사람과 차 없는 사람의 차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아무리 삐까번쩍하게 만들어놔도 집 앞에 바닷물과 집 사이에 인도가 있는 집들은 아, 그냥 그저 그렇게 열심히 살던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운하에는 대부분의 건물들이 인도가 위치해 있습니다.
하나 올라가, 하나만 올라가.
인도가 위치해 있고요. 대운하에 가서 보시면은 바로 집 대문과 바닷물, 물건을 실어내리기 쉽게, 그리고 사람이 오르락내리락 하기가 쉽게 이렇게 바닷물과 대문을 서로 맞닿아 있는 것을 이렇게 베네치아의 다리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엄마, 잠깐만. 이쪽으로 고개를 약간 돌려. 엄마 봐봐.
베네치아의 다리는 전부 다 아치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지나가려면 그냥 평평하게 만들면 더 편할 텐데 아치 형태 왜 그럴까 하고 유심히 봤더니 이 섬과 섬이 굉장히 약한 거예요.
지안아, 엄마 봐봐.
지반이 약해서 무너집니다. 그래서 다리 가장 힘을 잘 받을 수 있게 아치 형태를 만들어서 이렇게 다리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있어요. 보시면은 인도가 있는데 난간이 없는 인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난간이 잘 없어요. 왜냐면 이거 전부 다 난간 설치를 했더니 공사비도 엄청나게 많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베네치아에서 다니시면서는 이 난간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사진 찍을 때 괜히 예쁘게 나오겠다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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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물에 빠져요. 물에 어떻게 하나 하고 유심히 봤더니 얘네 뭐예요? 애들이 말 안 듣잖아요. 그럼 창밖으로 던져버립니다.
네. 그러면 애들이 수영을 배워. 수영. 다시 계단으로 올라가고 또 던지면 또 올라가고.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요. 자, 이쪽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철로 만든 다리 하나 보이시죠? 저 다리가 이탈리아 최초의 철교입니다. 1854년에 만들어진 이탈리아 최초의 철교가 바로 이 베네치아에 있습니다.
엄마 봐.
베네치아에 철교 있는데 435개의 다리 중에서 철로 만들어진 다리는 10개도 채 안 돼요. 10개는 좀 넘겠다. 한 10다리까지 해가지고. 왜냐? 그 전에 1854년 이전에 만들어놨던 다리들이 워낙 튼튼했기 때문에 철로 튼튼한 다리를 다시 만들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시면서 철로 만든 다리보다는 나무나 돌다리로 만들어진 다리가 훨씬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보시면은 배 전부 다 보트가 있으니까 와, 여기는 뭐 있길래 전부 다 요트를 하나씩 가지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육지로 치면은 그냥 자가용이에요. 오토바이 주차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모든 교통수단이 배로 되어 있다. 배로 되어 있다 하니까 에이, 설마. 그러니까 아까 버스 배로 되어 있죠? 우리가 타고 가시는 이 택시도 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경찰차 있잖아요. 경찰차도 배로 되어 있습니다. 경찰배. 불 끄는 소방배도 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방배. 그리고 쓰레기 치우는 쓰레기차 있잖아요. 쓰레기차도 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쓰레기배. 그 다음에 똥배는 뭐예요? 똥배. 예, 요거 아니고 요거 아니고, 예. 똥 치우는 똥차를 똥배.
지연아, 엄마 봐봐.
모든 거를 배를 이용해서 운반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 있다. 똥도 화장실이 괜히 비싼 게 아니라 전부 다 실어가지고 육지로 퍼 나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갔다. 관광지라서 바가지 씌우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여기 하나의 교통수단을 하나 더 이용하기 때문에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왼쪽에 건너뛰기 같은 거 하시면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충분히 베네치아에서 살아남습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진짜 이 사진을 찍으니까 배 타고 가요. 배 타고 저기 앞에 카메라를 다리를 중심으로 사진 한 장씩만 찍어보세요. 가로로 카메라를 눕혀가지고 사진 한 장 다 마지막 종착역이 되겠죠. 이 차를 타고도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합니다. 이 차를 타고 온 관광객들이 와, 베네치아다 이러면서 사진을 제일 많이 찍는 곳이 바로 어디겠어요? 맞은편에 있는 이 돔성당일 거란 말이죠. 이 돔성당, 아까 우리가 사진 저 멀리서 볼 때는 굉장히 커 보였는데 더 가까이 가서 보니까 머리는 엄청나게 큽니다. 몸통도 엄청나게 커요. 근데 입구도 엄청나게 큰데 몸통은 굉장히 작습니다.
지연아, 엄마 봐봐.
그렇죠? 저는 저 성당을 사진을 꺼내서 보시면은 풍경이 나옵니다. 흑백 사진 같은 풍경에 하나의 피사체만 녹색 물감을 떨어뜨려 놓은 것 같은 느낌 받으실 거예요. 바로 콜라주 기법입니다. 흑백 사진에서 하나의 피사체만 컬러풀하게 나오는 콜라주 기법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 놓은 성당이라고 해요. 도시 를 음식 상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풍경이다. 네, 오늘은 오른쪽 보시니까 쓰레기통 있죠? 쓰레기 이것보다 쓰레기통이 이렇게 담는 거예요. 쓰레기통 똑같아요. 똑같이. 자, 왼쪽에 보시는 회색 곰성당이 바로 마르코 폴로 성당입니다. 지금 곰 모양 머리 둥이밖에 안 보이는데 마르코 폴로 바로 동방정주석의 저자죠.
Barca.
베네치아 출신으로서 저기 중국, 인도 이런 데를 다녀와가지고 최초로 책에다가 기술해서 유럽 책에 널리 알린 마르코 폴로가 꽈배기 모양으로 꾸며놓은 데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Ma diverso, una tazza andà,
하얀색 흰색, 파란색 흰색, 빨간색 흰색, 빨간색 흰색, 노란색 흰색, 노란색 흰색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는데요.
passa.
이게 바로 집의 신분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 집의 신분을 상징하는 그래서 귀족, 백작, 공작 이런 사람들은 이름을 따가지고요. 세계 최초의 명품을
나
베니스, 라스베가스, 마카오 이런 데 가면은 카지노에 베네치아를 흉내 내는 게 아니라 세계 최초의 카지노가 있는 베네치아를 따라 만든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Non faremo
오른쪽에 보이는 게 터키 상관이에요. 터키 상관. 뭐 왼쪽에 있는 게 곡물창고, 이 터키 상관, 곡물창고, 터키 상관에는 화장실이 60개나 있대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베네치아를 귀한 사람들이 방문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왼쪽에 빨간색 시장 보이는 바로 카지노 디 베네치아 1638년에 만들어진 카지노, 세계 최초의 관광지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1700년대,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융성하고 발전했던 1800년대 이때가 베네치아에는 없는 거예요.
나 엄마 고개 들어봐.
1900년대에 들어와가지고 여기를 도시를 다시 발전시키기 시작하는데 여기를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풍경, 문화, 사회 이런 거를 그대로 유지시켜야 되겠다 해서 1700년대 이후에 나오는 새로운 문명들을 베네치아에 접목시키지를 않습니다. 옛날 것을 그대로 유지시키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베네치아의 표정이다.
Emi, Emi, aspetta, giù Emi,
지붕에 저게 별인지 십자가인지는 모르겠지만 화려하게 보이는 멋진 장식품이 카도로라는 건물이에요.
devi stare lì,
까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황금, 집이라는 뜻이고요. 오로 하면은 황금입니다. 황금의 집, 황금의 집. 근데 왜 황금일까 하는데 좀 밋밋한 대리석 부분에 황금이 덕지덕지 달려 있었던 거죠.
나 엄마 봐. 나.
네, 120년 보셨나요? 안젤리나 졸리 나오는 거. 거기 조니 뎁이 저기서 뛰어내리잖아요. 그러면 큰 바다가 나오는데 큰 바다가 여기는 아니네요. 그렇죠? 네, 편집이었어요. 편집으로 큰 바다가 나오게 돼 있다. 네.
여기 왼쪽에 보니까 여기 밋밋한 집인데 흰색 집 하나 보이시죠? 왼쪽 여기 1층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1층 막혀 있잖아요. 이 집이 베네치아 최초의 돌로 만들어진 집입니다. 821년에 만들어진 베네치아 최초의 집, 지금부터 1200년 전에 만들어진 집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다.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귀엽다 감자 하나 보이시죠? 귀엽다 감자. 네, 보시면은 커피숍 이름인데 방코 지로예요. 방코 지로. 방코 하면은 은행, 지로 하니까 뭐 지로 용지가 생각나잖아요. 바로 이탈리 말입니다. 놀다 생각하다라는 뜻의 최초의 엄청난 사람들의 사회적 베네치아라고 보시면 돼요. 정면에 보이시는 다리가 바로 리알토 다리입니다.
어, 멋있다.
베네치아에서 가장 유명한 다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 서봐.
원래 풍경 바로 리알토 다리를 액자 삼아서 만드는 풍경이 베네치아에서 가장 베네치아를 베네치아답게 나타낸 풍경이라고.
아니, 싫어.
여기 보시면은 곤돌라가 기둥 위에 떠 있고요. 보시면은 하늘상과 바다빛이 항상 비슷해요.
아니,
마치 건물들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 착시 효과를 주는 것이 바로 이 베네치아의 풍경이다. 이렇게 베네치아의 시청 건물이에요. 아니 뭐 생뚱맞게 무슨 시청을 왜 소개를 해주냐 하시는데 탑 두 개 있는 집 하나 보이시죠? 저 집이 바로 아망 호텔 7성급 호텔입니다. 아니 저렇게 허름한데 무슨 7성급이야 하시는데 지나가실 때 천장화와 벽화를 한번 바라보세요. 중세시대 유명한 화가들의 작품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룻밤 자는데 얼마 전에 예약하려고 갔더니 우리나라 돈으로 600만 원 달라 그러더라고요. 600만 원. 리차드 기어가 여기서 마지막 결혼을 하면서 통째로 빌려서 피로연을 하면서 더 유명해졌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죠. 베네치아, 이 수상도시잖아요. 아니 원래 바닷가에 있는 도시들은 창문을 조그맣게 만드는 게 바로 바닷가 건물의 특징이에요. 왜냐면 폭풍이 심하게 되니까. 근데 이 베네치아는 바닷가 도심에도 불구하고 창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렇게 창문이 많을까 하고 봤더니 이 궁전입니다. 나폴레옹의 집이었어요.
아,
나폴레옹이 여기서 주둔할 때 나폴레옹이 묵었던 숙소인 거죠. 이탈리안 잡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첫 장면, 금고 밑에 폭탄을 설치해서 폭탄을 빵다가 탈출을 하게 되죠. 아, 카사노바의 몸은 갔지만 우리가 카사노바의 집은 해두자. 어머님들 50명이서 공동명의로 집을 사요. 지금까지도 남아있습니다. 아니 우리 베네치아 남자들은 전부 다 입을 모아서 저 집을 빨리 부시자.
어떤 어머니 사인을 하셔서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사과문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정면에 보니까 또 이 베네치아 네오라의 마지막 다리, 네, 아카데미아 다리가 나왔네요. 아카데미아, 아우 이름만 들어도 참 학구적인데요. 이 베네치아 사람들은 전쟁 피난민들이 모여서 살았습니다. 전쟁 피난민들, 우리를 세계 최고의 인재에 도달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다? 바로 교육이다. 교육의 이 다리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물건을 가득 싣고 뻗어나가던 베네치아 상인들이 오셔가지고 주는 곳이 바로 이 베네치아의 마지막 풍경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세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한국 모자이크가 화려하게 수놓아진 집이 하나 보입니다. 아우, 우리네 집인데 어떻게 지었을까 싶은데 오른쪽 밑에 보시면 바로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라는 전쟁 문학의 이 사람들을 바로 집필했던 거죠. 제일 왼쪽 3층 방이 바로 헤밍웨이 방입니다. 오른쪽에 보니까 아우 멋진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산타 마리아 델 살루테라는 성당인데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은 마리아를 위한 건강 기원교회 정도로 파도 때문에 많이 흔들립니다.
해봐, 엄마 해봐.
자, 내리시기 전에 위에 앉아 계신 분, 서 계신 분들 살짝 의자에 내려앉으시고요. 배가 완전히 정박한 다음에 멈춰서서 기사가 오케이라고 사인을 주시면 한 분씩 한 분씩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아직, 아직. 아.
절대 급하게 서두르실 필요 없으세요. 천천히 한 분씩 내리시면 됩니다. 소지품 두고 가시면은 네, 이 분식의 우려가 있습니다. 소지품 두지 마시고요. 사자가 있습니다. 청동으로 만들어진 날개 달린 사자. 저기가 베네치아에서 제일 유명합니다. 오늘 오셔가지고 베네치아에서 가장 처음 보시는 바로 상징물이 저 청동으로 만들어진 날개 달린 사자죠. 여기 보이시는 광장이 바로 산마르코 광장입니다. 이태리 말이에요. 이태리 말이죠. 산마르코 광장. 산마르코 광장이 왜 산마르코 광장인지 아세요? 네? 모르세요? 산마르코 성당 앞에 있으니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산마르코 성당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있지? 제가 말씀드렸죠. 한 번에 다 보면.
오, 멋있다.
네.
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아니 이 산마르코는 도대체 뭐냐? 산마르코 뭔지 아세요? 마르코 성인, 그죠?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앞에 산은 만찬 그림 보시면은 예수님이 가운데 딱 앉아 계시고 양쪽에 12제자 앉아 있고 막달라